태일아, 꼭 가야 되나?
공부는 나중에 해도 늦지 않으니까 우선 돈 벌 궁리부터 해.
자네같이 성실한 사람 처음이야.
이래 단박에 재단사가 되고 참말로 대견태이.
이번 달은 좀 적어. 자네가 알아서 적당히 나눠줘.
재단사가 되면 뭐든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.
영미야!
영미야!
그런 식이면 평화시장 사람 수만 명이 다 폐병쟁이 됐게.
재단사가 할 책임을 다 해야 재단사인 거야. 시다들 풀빵이나 사주고 청소 도와주는 게 아니라.
어. 저는 어떻게든 공장을 바꾸고 싶어요. 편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곳으로요.
우리 같은 사람들이 뭘 어떻게.
법이 있어도 안 되는 판국에.
법이요? 아버지, 무슨 법이요? 아, 세상에 그런 법이 있단 말씀이세요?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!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불쌍한 우리의 여동생들을 우리 힘으로 보호합시다.
태일이 하는 일 말리지 말거라.
사장, 공무원, 경찰도 지키지 않는 법인데 무슨 소용이 있어. 태워서라도 알리자. 태일아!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! 엄마.
응?
엄마가 해준 밀가루 떡이 먹고 싶다.
아이고, 내 새끼.